오늘은 2026년 조선업 과연 어떤 흐름이 펼쳐질지 정리해드립니다. 한국투자증권은 내년 조선업을 한 문장으로 요약했습니다. 바로 LNG선은 downside risk, 군함은 upside 기회입니다. 먼저 조선업의 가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선주는 수주 기대감이 곧 기업 가치입니다. 시장 기대가 올라가면 실적 추정치가 상향되고 그 추정이 모여 시가총액에 끌어올리는 구조죠. 그렇다면 내년은 어떨까요? 한국투자증권은 LNG선에 대한 시장 기대가 이미 과도하게 반영돼 있다고 말합니다. 현재 조선 3사의 2028년 실적 컨센서스는 2029년 납기 물량까지 낙관적으로 잡혀 있습니다. 문제는 시장이 2029년 슬록이 모두 고가에 판매될 것이라고 지나치게 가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척당 약 2억 5천만 달러 수준의 높은 선가가 유지되지 못하면 추가 수주가 나오더라도 주가가 더 올라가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즉 LNG선은 고평가 구간에 진입했다는 의미죠. 반면 군함, 잠수함 등 특수선 부문은 완전히 다릅니다. 아직 대부분 사업이 사업자 선정 전 단계라 실적 추정치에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건씩 수주가 확정되기 시작하면 장기간 안정적인 매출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 조선업계가 캐나다, 중동, 태국 프로젝트를 모두 따낼 경우 2042년까지 약 31조 8천억 원 매출이 확보됩니다. 특히 2033년에 매출이 정점을 찍고 특수선 매출이 3조 900억 원 증가할 걸로 전망됩니다. 또 중요한 건 미국 군함 신조 사업, 페루 잠수함 사업, KDDX 차세대 구축함 사업은 아직 추정치에 포함조차 안 돼 있다는 점입니다. 즉 군함 부문은 실적 upside가 훨씬 크다는 겁니다. 한국투자증권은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해양방산 매출 가이던스를 충분히 달성할 걸로 전망했습니다. 조선주 내년에는 LNG보다 군함, 방향이 점점 명확해지고 있습니다.